보이나? 보이나? 아! 딸이다! 오, 대박! 오. 짜잔. 왔다?
응, 자기야. 뭐야?
아직 열지 마. 앉아보세요.
앉아.
쑥쑥이 성별은 과연? 아직 아직 <laughs> 진정해.
아직 아직 아직이야?
딸일 것 같아, 아들일 것 같아?
몰라, 이제 아들인 것 같아, 확실히.
근데 진짜 기대하지 마.
걔 아들이네, 그럼.
<laughs> 아니야. 이게 딸이면 분홍색이고 아들이면 파란색이야. 오케이?
어. 와! 뭐야, 미쳤나봐. 아, 어떡해.
잘했어. 아, 잘했어. <laughs> 네 무대 보여줄게. 대박이지?
야, 이거 뭐야. 어떡해, 이거 대박이다. 보여줘야지. 이렇게. 딸 아빠야, 나 이제. 소름. 어. <laughs> 쑥쑥이 성별 나왔어. 아들이냐고? 딸인데? <laughs> 딸이다. 아, 딸이다. 와, 근데 딸 어떻게 키우냐, 진짜 근데.
몰라. 어쨌건 너무 좋아. 후후후후. <laughs> 자꾸 얼굴 확인하고 있어. 예쁠 것 같아? 왜 우는 거야, 대체?
감동의 눈물이지.
그렇게 좋아?
아니, 딸인 게 그게 아니라 진짜 뭔가 자식이 생긴 기분이랄까? 막. 아,
아들이었어도 울었겠지?
다른 식으로 울었겠지? <laughs>
음. <laughs>
다시 한번 말하자면은 자기 덕분에 이런 행복을 느끼는 것 같아. 나중에 보면 쪽팔리겠지. 아들이면 군대를 보내야 돼. 방금 공익광고 나왔거든? 우리 윤슬이는, 아니 우리 수숙이는 갈 필요가 없어. <laughs> 잘 자, 사랑해. <laughs> 사랑해.